헝그리앱 티비.
일렉트로닉 아츠가 피파 십칠의 새로운 게임 모드인 더 저니를 공개하며 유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함께 만나보시죠. 피파 십칠은 업계 선두 게임 엔진 중 하나인 프로스트바이트 엔진으로 개발돼 오는 구월에 피씨, 플레이스테이션 포, 엑스박스 원을 통해 전 세계 시장에 출시 예정인 타이틀인데요. 수천 개의 새로운 애니메이션과 기술을 통해 사실적인 액션, 균형 잡힌 플레이를 즐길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특히 프로스트바이트 엔진으로 개발된 새로운 게임 모드 더 저니로 유저들은 새로운 캐릭터들과 만나고 스무 개의 프리미어 리그 팀 중 하나를 골라 이천십육 십칠 시즌 전체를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데요. 그라운드 안팎에서 이루어지는 결정과 경기에서의 능력, 캐릭터들 간의 상호작용을 통해 독특한 스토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유저들이 직접 생각하고 움직이고 상대와 직접적으로 교류하며 공격을 전개해 나가는 등 게임 방식의 혁신을 통해 유저들이 그라운드 위의 모든 순간을 완전히 통제할 수 있게 됐을 뿐 아니라 새로운 게임 메커니즘의 도입을 통해 완벽한 컨트롤을 즐길 수 있게 됐다고 하네요. 닉 셰넌 선임 프로듀서는 프로스바이트 엔진의 힘을 이용해 몰입감 있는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내고 싶었다며 더 저니는 스토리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실성과 캐릭터의 상호작용, 그라운드에서의 성과를 통해 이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오는 구월 출시를 앞두고 신규 엔진으로 개발된 더 저니를 공개한 피파 십칠의 소식에 벌써부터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
헝그리앱 티비.